베트남에서 절대 여자랑 키스하면 안 되는 순간, 두리안 먹은 여자, 그리고 저 맘똥 먹은 여자, 절대 키스하시면은 <laughs> 저세상 맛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침 종합 미팅. <laughs> 타오. <laughs> 오. 이제 이 집이 맛집이다 보니까 드디어 오른쪽에 후띠우집이 새로 생겨났습니다. 과연 이 오랜 전통의 이 물고기 국수집을 이겨낼 수 있을련지. 오늘도 역시 눈은 안 보입니다. <laughs> 늦감. 어제 저녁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뭐.
호치민의 모든 유흥시설이 오픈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
그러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건데, 네, 마사지 가라오케까지 오픈을 한대요.
마사지 가라오케도 다? 어, 다 한다고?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지금 오히려 <laughs> 돌파 감염부터 감염자 더 늘어나고 있는데 오히려 왜 이게 이렇게 오픈했을까?
그러니까 늘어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목숨보단 경기를 살리는 게 문제다 이런 느낌으로 전 다가와요. 이미 현지인들도 굉장히 현재 더 위험해지고 있어서 언제 다시 봉쇄가 들어갈지 모른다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렇게 발표를 할 수가 있는지.
글쎄요. 많이 늘어날 텐데, 그러면.
네, 그래도 물론 조건들은 있어요. 뭐 그 두 번 백신 다 접종한 사람들, 갖고 있는 사람들만 일하는 종업원들도, 그리고 그 한 2단계, 그 2단계는 50%, 그러니까 그린 존 지역은 100%지만 뭐 옐로우 존이나 이런 데들도 오픈은 가능하지만 대신 50% 뭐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오픈을 한다고 해요.
어.
근데 이게 어저께 점심 이후에 나왔던 기사예요.
근데 이야기만 하고 언제부터 풀린다는 건 날짜는 없잖아.
날짜는 없는데 승인이 났어요. 호치민 시의회에서 그게 나왔다고.
승인이 났다.
네, 그러니까 나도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러면 앞으로 거의 갈 사람들 많아지겠네.
그렇지.
예? 안 껌츠?
Dạ ăn cơm rồi.
<laughs> 한국 사람의 할 말 없을 때 쓰는 말, 밥 먹었어? <laughs> 네. 오늘 드디어 이거를 시켜봅니다.
좀 이따 Cá, cái này không phải.
섹시 국수 하지마.
아, đúng rồi, đúng rồi, cái này.
이거 맛있어.
어.
생선을 빼달라고 했고 오뎅만 넣어달라고 했어요.
오늘은 cái này.
근데 모양만 봐서는 이렇게 뭐 시퍼렇지?
또 이름은 똑같은데, 이름은 똑같은데,
<laughs> 예? 예?
이름이 똑같아.
일단 먹어봐야죠. 기본 세팅은 아름다운데 그래도 뭐 나 이 야채들은 아예 쳐다도 안 보고요.
이 야채는 맛있어. 저, 열무 종류야, 이거.
그래요?
상추가 열무야, 이거는.
형, 그래서 난 싫어요. <laughs> 나 초딩 입맛이야.
약간 매콤하다니까.
나는 난 요거 먹어. 요거.
맛있어.
이제 칼칼한 고추. 아, 면은 아래에 있구나. 면이 없는 줄 알았어요.
면 있지.
예.
나 이 채소 좋아하는데,
색깔은 좀 무서워요, 그래도.
상추 없다니까.
야.
겁을 내지 마.
응. 응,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
<laughs> 네, 네?
맛있어. 상추 안 되겠지?
네, 안 들어갔어요. 고수가 없어가지고 먹을만 합니다.
요거 고수 같은데? 이거 아니야? 허브야?
이거요? 형이 확인해 보실래요? <laughs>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야, 나도 하나 먹어야 되겠다.
야, 자,
오뎅이니까.
이 오뎅 환장합니다.
응.
찰집니다. 진짜 수제 어묵 같아.
타워. Cái này một cái thêm.
<laughs> 드디어 형도 옆에서 누가 맛있는 거 먹으면은 그 연쇄 반응이라니까요. 괜히 한 입만 달라기엔 좀 가오 떨어져서 그냥 한 그릇 시키셨죠.
아니, 이게 어묵만 이가 맛있어.
응. 나는 뭐 한 입만이란 단어를 입에 달고 살아가지고 부끄럽지 않은데, 네, 형님이 이해합니다. 그렇죠. 형님 정도면은 한 그릇 더 먹어야지 한 입만 할 수 없죠. 응? 맞나요? 맞냐?
맛있지?
응.
야채 넣으면 더 맛있는데.
예, 형 넣어 드세요. <laughs> 응? 아, 국물.
괜찮아?
아, 국물도 정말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맛이 없고 이런 게 아니고 맛이 있어요.
어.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추어탕 묽은 맛?
어.
그 정도 맛이에요. 간도 잘 돼 있고요. 여러분들 다음에 오시면은 분가로둥? 분가로둥?
분가야, 그냥 분가 그러면 돼.
아, 그런가요? 네. 이름은 다시 써드릴게요.
생선이니까 까.
아, 진짜 또, 아, 왜 그래? 응?
어제 비 오고 난데.
애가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laughs> 지금부터. 어르신들 식사하시는데 그건 사람, 응? 지네만 맛있는 베트남 음식 시켜서 짜파게티로 얘네들을 혼내주고 있습니다. 모두 다 흰 옷을 입고 왔어요.
흰 옷에선 짜장면이 죽음이죠. 다 먹고 나면 분명히 애들 깜짝 놀랄 겁니다. 응, 응. 이것이 바로 맘똥입니다. 맘똥.
Mắm tôm thúi. Thúi quá.
두이?
Thúi. Thúi nhưng mà ngon.
냄새가. 야, 베트남 사람도 힘들어하는 걸 나한테 먹이려고?
Thúi. 베트남 이상해요?
아니, 이거 정말 이거 좀 힘들어. <laughs> 무슨 한국의 무슨 액젓 같은 그건데요. 베트남 사람들도 젊은 친구들 좋아하는 친구가 있고 싫어하는 친구가 정말 많습니다. 호불호 갈립니다.
Đi ăn á.
응?
Ngon lắm. Bún đậu mắm tôm.
넉남? 아, 무슨 나 그 집 불행이들 나 지금 코가 나 지금 막 썩어 들어갈 것 같아.
Ngon 맛있어요. Anh cứ về chụp mũi.
베트남의 홍어 맘똥. 베트남의 홍어 향을 느끼고 싶다면 요걸 잡숴보십시오. 차라리 이렇게 그냥 먹어요. 이건 먹을 수 있는데 요 소스를 찍어 먹은 순간에 여러분들은 베트남 음식의 최고가 뭔가를 알게 되실 겁니다.
Cái này giống như dồi phèo lòng bên bên.
갑자기 내 앞에 이거 몰아넣는 게 자기네들도 맛이 없어서 주는 거 아닐까? <laughs> 이거 가지고 이건 두부튀김은 참 맛있습니다.
Nhói liền.
응?
Còn giòn
그래도 저거는 이제 안 찍어 먹으려고요.
Sao?
어?
Chưa coi coi nữa.
아니, 니 혼자 먹어. 아니야.
Cái này là ba ngon nè.
니네 마음은 알아.
Tê.
어? 순대? 아, 모양. 야, 이게 무슨 순대냐? 그냥 곱창 튀김인데. 그냥 곱창이잖아요, 곱창. 응?
Ừ.
응, 너 많이 먹어. 응, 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어. 베트남에서 절대 여자랑 키스하면 안 되는 순간, 두리안 먹은 여자, 그리고 저 맘똥 먹은 여자. 절대 키스하시면은 <laughs> 저 세상 맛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Còn
이 짜장면을 먹고 있는데도 코에서 김장철 그 액젓 냄새가 나옵니다. <laughs> 얘네도 그래요. 냄새가 너무 심하지만 맛있다고.
hai thế giới.
응? 아유, 정말 <laughs> 정말 얘네들 응? 숟갈로 이렇게 퍼먹어라. <laughs> 스푼으로 먹어라. 스푼으로. 응? 냄새 장난 아닙니다.
Hai thế giới. Trung Quốc.
나는 됐네. 자네들 많이 먹게나.
한국 사람 and 베트남.
그래, 한국 사람은 아니야. 아니야, 베트남. 전통 찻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베트남 전통 찻집으로 변했어요. 당혹스럽죠? 예, 근데 이쁜데, 이쁘긴 이쁜데, 정말 이게 편해, 좋아?
어.
<laughs>
불편하지 않아? 불편하지 않아?
아, 오래 입었어? 빨래 많이 해야 되겠다. 흰색이니까 빨래 많이 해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Để vô chụp lại đi. Không mà kiểu anh chụp kìa.
Anh đang quay.
Anh nhớ cà nha. Anh quay hả?
옷은 아오야인데 행동은 똑같네. 아, 다리 들지 마. <laughs>